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시작좋은티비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고요. 여기 보이시는 분께서는 네, 설명 네.
예, 저는 법무법인 대한중앙 어, 대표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또 변호사님과 제가 또 촬영을 할 수 있는 영광이 주어져서 너무 기쁘고요. 우리 법무법인 대한중앙 이제 대표 변호사님이시고, 제가 지식정보를 나누는 채널인데 부족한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먼저 연락을 주셔서 감사하게 앞으로 촬영을 같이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지식정보를 나누지만 부동산 관련된 지식정보인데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사실 공인중개사로서도 한계가 좀 많고, 근데 우리 또 변호사님께서 전문적인 지식정보 그리고 다양한 판례 그리고 깊은 법률 속 내용들을 꼼꼼히 봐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저도 많이 기대가 되고 앞으로 같이 예, 많은 법률들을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크게 두 가지를 촬영을 할 건데 어, 영상을 두 개로 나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가, 자, 이 부분도 좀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임대인이 사망했을 경우에 임차인이 보증금 반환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월세보다는 전세가 보증금 부담이 좀 크니까 이럴 때 더 분쟁이 많을 것 같은데, 임대인 사망했을 때 그러면은 임차인들이 어떻게 이제 보증금을 반환받는 게 좋을까요?
만약에 임대인이 사망을 하게 되면은 어, 우리나라 상속법상 사망과 동시에 상속이 이루어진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등기부가 어떻게 정리가 되든 서류가 어떻게 정리가 되든 그거는 이제 나중에 후속 절차고, 법률적인 재산 변동은 사망하면 그 시점에서 바로 상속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임대인이 죽어도 임대인한테 뭐 아, 아들이라든지 배우자라든지 딸이라든지 상속인이 있으면은 그 상속인한테 네가 이제 이 임대인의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도 상속받았으니까 보증금도 네가 줘야 된다라고 상속인한테 요청을 해가지고 상속인이 어 그래 뭐 그럼 너 집 빼면 보증금은 내가 이제 상속인이니까 채무도 내가 당연히 있는 거고 내가 너한테 보증금 주겠다 해서 주면은 제일 깔끔하겠죠.
네. 네. 음, 네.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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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그렇게 되지 않고 또 특히 상속인이 여러 명인 경우에는 상속인들 사이에서 분쟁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네. 분쟁. 네, 네.
그러면은 어 조금 문제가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기는 좀 어렵겠죠.
음, 그 예를 들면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은 뭐 당연히 그런 채무 보증금이라는 게 채권 관계이기 때문에 이 채무 권한이 보증금 지급해야 되는 게 자동으로 상속 지분권자들에게 넘어가는데, 이때 경우의 수가 좀 다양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은 배우자가 있었다면 배우자가 일 순위겠지만, 그 다음 직계 존비속 순서겠지만, 뭐 예를 들면 사실혼 관계의 그 사람과 거주하고 있었고 자녀들은 성인인데 자녀들은 따로 살고 있었다. 뭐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아, 복잡해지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사실혼 관계라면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자녀들은 어쨌든 확실한 지금 상속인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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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녀들은 뭐 사실혼 배우자는 약간 애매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애매한 사람이 아니라 확실한 그 자녀들을 상대로 보증금 반환 청구를 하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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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녀 상대.
자녀를 상대로. 왜 그러냐? 자녀들은 상속인인 게 법정 상속인인 게 명백하기 때문에 이 자녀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승소한다.
네.
어, 상속은 비율대로 이루어졌지만 확실한 법정 상속인을 상대로 소송에서 승소를 하면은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는 법적으로 불가분 채무라고 합니다.
음, 불가분.
불가분 채무라는 거는 쪼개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음, 네.
누구를 상대로 승소를 해도 임차인 입장에서는 그 전부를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애매한 사실혼 배우자, 뭐 혹은 동거인 이런 사람을 상대로 할 게 아니라 분명히 눈에 보이는 법정 상속인이 있다라면은 뭐 자녀가 있다.
네. 음, 음,
자녀 상대로 소송해가지고 이겨버리면은 어, 불가분 채무이기 때문에 어느 상속인을 상대로도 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결론적으로 이제 그 바로 보증금 반환을 그쪽에서 상속 지분권자들이 합의를 원활하게 해서 바로 지급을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도 아무튼 결론적으로 소송을 가도 승소는 하겠다.
하죠. 예.
그리고 오래 걸리는 것이 좀 불편한 부분이 있다라는 거네요.
음, 조금 이제 오래 걸릴 수 있고요.
예,
특히 오래 걸린다 했을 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지금 제가 확실한 그 법정 상속인이 있으면 그 사람 상대로 하면 된다라고 했지만 어, 뭐 임대인이랑 임차인이랑 서로 뭐 친구도 아닌데 모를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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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원도?
임, 임, 임대인은 죽어버렸는데 누군지 누가 상속인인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맞아요. 그거 어떻게 해요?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는 임대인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하게 되면은 죽은 사람 원래 소송 당사자가 될 수 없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사람이 죽은 영혼이 할 것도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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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법원에서 보정명령이라는 게 나와요. 그 소송 자체가 아주 잘못된 건 아니지만 고쳐야 될 게 있다.
네,
네가 지금 사-, 소송을 제기한 피고는 이미 죽어버린 거다. 그러면은 이 보정명령에 근거해 가지고 이 임대인의 상속인들을 찾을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절차가 마련이 된 거예요.
음, 네, 네, 어,
왜냐면은 요즘은 뭐 개인정보보호법이 강화돼 가지고 뭐 사람 주변을 그냥 함부로 뒤져가지고 뭐 가족관계가 어떻게 되고 이런 걸 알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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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임대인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 근데 임대인은 죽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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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죽, 죽은 건 우리가 알고 있죠. 아는데도 임대인 상대로 제기한 거죠. 왜? 법원 보정명령을 받으려고 한 거예요. 그럼 법원에서 보정명령이 발령이 되면은 그에 근거해 가지고 실제로 상속인을 찾는 게 가능합니다.
아, 음, 아.
법원의 힘으로요.
아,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임대인의 가족 관계를 같이 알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임대인하고만 우리가 채권 채무 관계가 있었던 상태에서 나머지 가족들의 신원이 미상일 때, 그러면 한 단계를 더 거치더라도 개인정보보호법에 위반되지 않게 이 보정명령을 받음으로써 우리가 그 다른 상속 지분권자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확인할 수 있죠. 예.
아, 저도 이게 오늘 처음 알았고, 이 보정명령이라는 절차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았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임대인이 사망했을 경우에, 어, 말씀하신 대로 그 죽은 영혼과 우리 또 소송을 갈 수 없기 때문에 그 직계 가족도 무조건 혈육이라는 게 있- 있기 마련이고, 그 만약에 진짜 우리 영화의 그 아저씨인가요?
없기 때문에. 음, 음.
거기서 이제 원빈 씨가 아무 직계 가족도 없고 없잖아요.
음, 음.
그럴 경우에 정말 아무도 없어요. 네. 사촌에 팔촌 혈, 직계 혈족까지 없는 겁니다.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자, 그럴 경우에는 실제로는 지금 이제 재산 자체를 상속받을 사람이 전혀 없어진 상태고, 채무를 상속받을 사람도 없어진 상태고, 어, 이런 경우는 사실 답이 없습니다.
네. 네. 없는 거죠. 네.
그러면은, 어, 나, 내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임차인이기 때문에 보증금이 반환될 때까지 안 나가겠다라고 일단은 점유를 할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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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지금 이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겠다라고 청구할 수 있는 사람은 없지만, 누군가가 이제 결국에는 그 집을 자기가 쓰려고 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음. 음.
그 상속인은 아니라 하더라도 뭐 이게 경매에 넘어간다든지 이런 경우에, 그런 경우에 일단은 나는, 어, 지금 임차, 어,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했기 때문에 나갈 수 없다라고 점유를 하고 있는 와중에, 그 다음에는 결국 이 집이 누구한테 넘어가냐에 따라서 법률관계는 굉장히 복잡해질 수 있지만, 일단 깔고 앉아가지고 그 다음 법적인 절차는 사안에 따라 case by case로 대응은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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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다만 여기서 하나는 사람이 죽어버리고 상속인이 없다, 혹은 상속인이 있다 하더라도 상속인들이 뭐 상속 포기라든지 단정승인 같은 거를 하-, 해가지고 채무를 승계받지 않았다, 이런 경우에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보호받지 못하는 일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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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일단은 뭐 말씀하신 게 이제 정리하면은 아예 상속지분권자가 법적인 상속지분권자가 없다면 버티는 수밖에 없는데 그게 경매에 넘어가거나 아니면 나라의 뭐 국고로 뭐 귀속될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나라에다 또 청구를 해야 되는 거고.
예, 그럴 때는 이제 누가 그 임대인의 원래 물건을 가지게 됐냐, 그리고 그쪽에서도 결국에는 임차인을 내보내야지 그 물건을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 경우에는 그 사람이 그거를 취득하게 된 경위라든지 권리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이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이라는 거는 나는 임차인으로서 여기를 그 채권을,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기 전까지 깔고 있을 수 있는 기본적인 점유할 수 있는 권리는 확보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이런 복잡한 case by case 문제가 생길 때는 어, 변호사 상담을 해가지고 개별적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음, 물론 이제 뭐 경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권리 분석이 또 중요하고 우리 기존의 임차인이 뭐 선순위 보증금자 채권자인지 아니면 그 앞에 다른 거- 물권적인 권한이 설정되어 있는지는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근데 경매라는 부분을 지금 이제는 외적으로 하고 이런 방법도 있다. 경매 낙찰자에게 우리 보증금 반환 채권을 주장할 수도 있다라는 방법도 그 중에 하나인 거고, 경매라는 파트만 따로 나눠야지 그 권리 분석을 함으로써 이분이 얼마를 받을 수 있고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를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경매 쪽은 깊게 들어가면 너무 오래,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일단 뭐 오늘 영상에서 깊이 이제 이 주제에서는 이 정도만 해도 일단은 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참고적으로 제가 조금 그 알기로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 우리가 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혼용할 수 있을 만한 걸 제가 좀 적어왔는데 제가 기억이 나더라고요. 이게 보통 피모모인 이렇게 하면 당한 사람인데, 예, 제가 알기로 그 피상속인 이러면 실질적으로 이 상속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그 돈을 주, 예, 주, 죽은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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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사람이 피상속인이죠. 예, 죽은 사람이 피상속인.
이게 좀 헷갈릴만 하다라고 해가지고.
어, 표현상 좀 헷갈릴만 하죠. 제가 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죽고 아들이 상속을 받았다고 했을 때 상속을 받는 아들이 상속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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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속인. 네.
그리고 죽은 아버지를 피상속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피상속인. 네, 네, 네.
그래서 아, 혼동이 일어날 수 있는 하늘을 아, 우리 중개사님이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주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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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일반 분들은 이제 나중에 우리가 피상속인이라는 단어를 썼을 때, 어, 상속을 받은 사람이구나 라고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아, 헷갈릴 수 있죠.
네.
저도 처음에 이제 그 가족법을, 저는 이제 그 로스쿨이 아니라 학부법대 출신, 사법시험 출신인데, 가족법을 이 학년 이 학기 때인가?
제, 네. 음.
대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처음 했는데, 그때는 저도 막 상속인, 피상속인 이 단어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한번 정리를 한번 하고 갔던 기억이 나요.
네. 어, 어, 예. 저도 이거 공부할 때 이게 오히려 좀 뇌리에 꽂히는 거예요. 오히려. 어, 아는 거랑 완전 반대로 알고 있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증여로 따지면 이게 기증자인 거잖아요, 피상속인이.
근데 이렇게 보면 되죠.
네.
피자가 붙, 붙었지 않습니까?
네.
어, 피를 흘려서 죽었다. 그래서 피상속인, 죽은 사람이 피상속인, 피 흘려서 죽었다.
아, 아, 음, 뭐, 그쵸. 뭐 피가, 맞습니다.
어, 제가 그런 식으로 외웠던 것 같아요.
예. 이제 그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또 깔끔하게 정리가 됐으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너무 이제 또 길어지면 또 안 되니까, 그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이게 대위가 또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를 들면은, 어, 법원에 지급명령 신청이나 전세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상속 지분권자들이 협의가 원활히 되지 않아가지고 다툼이 일어났을 때, 그럼 이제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 반환 청구로 소송 제기가 가능한데, 그럴 때 이제 강매경제 신청도 가능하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만약에 등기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다. 이럴 때는 이제 상속권자들을 대위해서, 어, 지분권자 비율대로 지-, 등기와 동시에 강제 경매를 하면 된다라고 제가, 어, 공부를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등기한 등기비도 사실은 그 상속인, 그 새로 이제 될 상속인 임대인한테 청구가 가능하다.
예. 아, 그렇죠. 예, 이거는, 어, 단지, 어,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가지고 있을 뿐인 임차인이 그런 비용을 부담할 만한 법적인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상속재산에서 부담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럼 이제 끝으로 지-, 추가적인 질문이, 만약에 이렇게 돈을 냈어요. 이게 뭐 등기한 비용과 기타 제반 비용을 부담을 했습니다. 일 차적으로. 그럼 추후에 여기에 법정 이자 같은 걸 만약 잘 안 줬을 때 받을 수가 있나요, 이것도?
그 부분도 사실 받아내기 위해 가지고는 별도의 절차를 통해 가지고 내가 지금 받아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상속재산이라는 목적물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절차를 통해서 충분히 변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음, 요구는 가능한 거네요.
예, 가능하죠.
자, 이제 오늘 내용 도움이 좀 되셨길 바라는데요. 자, 뭐냐면 간단히 정리하면 임대인이 사망한 경우에 임차인이 보증금을 결과적으로 반환 못 받을 경우가 거의 없다.
없죠. 예, 거의 없죠.
예. 예, 다만 절차가 이제 보정명령을 통해서 신원을 확인해야 되는 경우 절차가 또 생길 수가 있거나, 아니면 뭐 강제 경매인데 경매에서 또 권리 분석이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또 다를 수도 있고, 상황이 여러 가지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소송이 가게 된다면 임차인이 어, 지급을 받을 확률은 아주 높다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제일 깔끔한 거는 상속받은 분들이 다음 분들이 어, 뭐 잘 보증금을 채권을 바로 반환하면 좋겠지만, 네, 그게 아닐 경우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법률적인 내용이 좀 아주 깊지만 최대한 우리 변호사님께서도 저도 어, 이해를 좀 잘 하실 수 있게 설명을 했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본 영상에서 아주 다 다루지 못한, 못한 세부적인 사안 사안은 아, 우리 중개사님이나 저한테 개별적으로 또 연락을 주시면은 세부적인 사안에 맞게 상세히 또 상담을 드리도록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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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마 뭐 이, 이, 이런 정도의 수준이라면 저 말고 우리 또 법무법인 대한중앙에 네, 네이버에 검색하셔가지고 전화번호 또 우리 국회의사당에 위치해 있으시죠? 그러니까 전화해 주셔서 어, 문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다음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